중학교 삼 학년 외부지문 어, Long Walk to Water 이거 들어갈 건데 출제 포인트가 우선 어법이 안 나온다고 했지, 너네. 어법 안 나온다고 했으면은 원래 여기서 어법이 거의 아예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한번 확인은 해봐. 확실히 안 나오는지. 어휘는 나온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나오는 포인트는 항상 매년 이건 나왔어요. 내용 일치. 자, 다음 중 어, 본문의 내용과 뭐 일치하는 내용을 말하는 사람을 고르세요. 막 민수, 막 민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건 항상 나왔었으니까 내용 정말 정확하게 해석이 되셔야 하고요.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한 개도 없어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는데요. 이런 거 well을 뭐 poor 막 이렇게 바꾸고 바꿀 수 있고 wander 이거 wonder로 이렇게 혼동으로 바꿀 수 있고 그런 부분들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거 순서 문제로 잘 나와요. 예를 들어서 A, B, C 해가지고 섞어 섞어. 자, 다음 글을 순서대로 배열하세요 하면은 이렇게 B, A, C 이렇게 맞추는 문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또 뭐 나올 수 있냐, 이런 거 딱 꺼내가지고 빼놓고 자, 다음 문장이 들어갈 위치는 일, 뭐 이, 삼, 사, 뭐 오 해가지고 자, 오 번 고르고 요런 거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나올 만한 게 지칭 문제예요. 그러니까 다음 일, 이, 삼, 사, 오 중 he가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은, 그러니까 일은 살바, 이는 살바, 삼은 막 Salva's dad 막 이러면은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나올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정확하게 해석하실 수 있고요. 내용을 잘 숙지하시면 안 틀릴 거예요. 여기서 틀리면 너무너무 아깝죠. 잘 공부합시다. 자, 우선 이게 막 스토리가 막 그 전체 스토리가 나온 게 아니고 띄엄띄엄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요약본을 찾아왔어. 요약본 볼게. 실바는 이제 딩카 부족 출신의 아이고 학교에서는 정부의 공식 언어인 아랍어를 배워야 되는데 집에서는 딩카 부족 언어 쓰고 살바라는 애는요, 나 실바라 했니? 살바라는 애는요, 일 년 내내 학교 다닐 수 있는 게 아니고 우기 기간, 비 오는 그 우기 기간에만 학교 갈 수 있고 건기에는 이제 아예 물이 없는 지역인가 봐. 그래서 물을 찾아서 마을을 떠나야 된대, 가족이. 자, 살바의 아빠가 부유합니다. 판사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고. 다 그 지역에서 이제 천구백팔십오 년 남수단에서요. 열 살 정도 되면 남자애들은 학교에 가고 살바가 지금 열한 살이어가지고 작년부터 살바도 학교에 갔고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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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했는데 자, 살바가 이제 막 멍 때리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 갑자기 꽝 소리가 나면서 전쟁이 일어난 거야. 선생님이 이제 마을 가지 말고 숲을 향해 달려가라. 숲 속으로 뛰어들어가게 된 거고 내전이 뭐냐면은 나라 안에서 싸움이 난 거야. 요렇게. 그러니까 한국이랑 미국이랑 싸우는 게 아니고 한국 안에서 이제 충돌이 일어난 게, 전쟁이 일어난 게 내전이에요. 살바가 속한 남부의 반군이 이러고 정부군이랑 맞서 싸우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는 아직 뭐 본문에 나온 건 아니니까 안 봐도 되고, 살바는 있는 힘을 향해 덤불 숲을 향해 달렸대요. 꽝 막 폭탄 터지고 총 쏘고 막 난리 난 거야. 지금 수, 학교에 수업 듣다가. 음. 단어 시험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갈게요. The teacher droned on with the lesson. 자, drone on 질질 끌다, 느리게 하다, 길게 늘어놓다. 선생님이 아주 느릿느릿 질질 끌었대요. 수업을요. About 뭐에 대한? The Arabic language. 아랍어에 대한 수업을 질질 끌고, 자, 이 번 아랍어 표현은 막 이러면서 질질 끌고 간 거야. 살바는요, spoke the language of his Dinka tribe. 살바는요, 자신의 그 딩카 부족. 아까 살바가 딩카 부족 사람이었지. 자, 딩카 자신의 딩카 부족의 언어를 예, 말을 했대요. At home, 집에서는요. 집에서는 딩카 부족어로 얘기를 했고, 이런 거 내용일치 때문에 잘 해야 돼. 집에서는 딩카 부족어로 얘기를 했고, 그러나 학교에서는요, 살바가 배웠어요. 뭐에 대해서? 아랍어에 대해서. 집에서는 딩카 부족어, 학교에서 배운 거는 아랍어. 아랍어는 뭔데요? 동격입니다. The official language, 공식 언어요. Of the Sudanese government far away to the north. 자, far away, 멀리 있는, 어디에? 북쪽에. 북쪽에 멀리 떨어져 있는 수단 정부의 공식 언어인 아랍어를 학교에서는 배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없죠? 밑에 해석도 한 번씩 읽어주세요. 자, 선생님 느릿느릿 아랍어 설명했고, 집에서는 딩카 부족어로 했지만 학교에서는 아랍어를 배웠다. 됐죠? 아, 어디에 있는? 멀리 북부에 있는 수단 정부의 공용어 아랍어를 배웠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아요. 그쵸? 자, eleven years old, 열한 살. On his last birthday, 지난 생일에 열한 살이었던 살바는 was 였어요. A good student. 아, 어떤 학생이었대? 모범생이었대요. 모범생이었대요. 불량 학생 아니에요. 담배 안 폈어요. 모범생이었어요. He, 살바는요. 이거 he 잡으세요. 다 he 누군지. 살바죠. 여태까지는 다 살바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살바는요. Already knew. 이미 알고 있었어요. The lesson. 뭐를요? 그 수업 내용을. 자, 수업 내용 뭔데? Which was why he was letting his mind wander down the road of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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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줄이야. 문장이. 여기, 아, 두 줄이구나. 여기부터는 깜짝이야. 자, 살바는 이미 수업 내용을 알고 있어 가지고, 자, 여기 쉼표 플러스 관계대명사 있는데요. 이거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고 해가지고, 자, 앞문장을 지금 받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수업 내용을 아는 것이 was, 그리고 수업 내용을 아는 것이, 선생님 질문 있어요. 관계대명사는요. 관계대명사는요. 앞에 명사, 명사를 선행사로 받아주는 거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 물어보시는데 나 잘못 표시해놨잖아. 앞에 명사, 명사를 선행사로 받아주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잠깐만 집중해봐. 요 콤마 돼 있고 관계대명사 있으면 이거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 부르고요.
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딱 두 놈 있어요. 콤마 who랑 콤마 which 딱 두 놈 있는데, 자, 당연히 얘네는요, 앞에 명사를 꾸며줍니다. 앞에 명사를 선행사, 선행사로 갖고 여기서 조금 이상한 놈이 뭐냐면은 which는요, 앞 문장도 선행사로 가질 수 있어. 앞 문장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다고. Which는, 콤마 which는, 콤마 which는. 볼게. 잘 봐잉. 잘 봐잉. 이거 나중에 되게 중요한 건데, 자, 봐봐. 그는 이미 수업을 알고 있었어. 자, 그가 이미 수업을 알, and it이 받아주는 게 뭐냐면 이게 앞문장이에요. it이 가다, it이 앞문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가 이미 수업 내용을 알고 있었던 게 was why, was the reason why. 바로 이유, 이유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맨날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맨날 시험 문제로 나오니까 외워놔. 자, 봐봐. Which, 자, it was why, it was because. 요거 why 쓸 거니 because 쓸 거니 맨날 맨날 시험에 나오거든. Why 나오면요, 여기다가 the reason 추가하세요. 자, 그리고 수업 내용을 알고 있는 게 이유였다. The reason why. 이유였다. He was letting his mind wander. 살바가, 아유, he도 살바입니다, 여러분. 노란색 다 살바예요. 살바가 was letting, 어, 내비뒀대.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동사 원형 썼죠. 자, 그의 마음이 wander, 떠돌아다니다죠. 요거 혼동어 wonder, 궁금해하다 쓰지 않도록 조심. 그의 마음이 떠돌아다니도록 한 이유였습니다. Down the road, 막 이 길로. Ahead of his body, 그의 몸보다 앞서서. 자, 그러니까 수업을 너무 이제 다 알고 있어 가지고 다 살바가 이제 몸보다 앞서서 <laughs> 이제 정신이 먼저 이제 막 길을 떠난 거야. 어? 아, 집에 가고 싶다. 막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하, 살바의 수업 듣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런 걸 배웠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수업을 했고요. 살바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내용인 거고요. 자, B부터 이제 흐름 바뀌니까 잘 보자. 자, B번. Salva was well, well aware of how lucky he was to be able to go to school. 자, 여기 보니까 be aware of 뭐뭐에 대해서 알다라는 뜻이거든. 살바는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뭐를? 전치사 뒤에 뭐 나오니? 명사요. 명사 뭐 나왔니? 절이요. 명사절. 다시 전치사 뒤에 뭐 나오니? 명사요. 지금 뭐 나왔어? 명사 절이요. 오케이? 자, how lucky, 얼마나 운이 좋은지. 살바가 was. He was lucky인 거야. He was lucky. He was lucky인데 의문문 되면서 이제 lucky 앞으로 뒤로 앞으로, 아, 뒤가 아니고 앞으로 빠진겨.
선생님, 왜 how 뒤에 lucky가 붙어 있지요? 의문사 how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밉니다. 꾸밀 수 있어요. 그러면은 같이 세트로 의문사가 됩니다. 얼마나 운이 좋은지. 자, 살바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자기가 알고 있었어. To be 뭐 해서 to be able to, 자, 뭐 할 수 있어서 be able to 할 수 있다. Go to school, 학교에 갈 수 있어서 얼마나 운이 좋은지 잘 알고 있었대요. 왜? He, 살바는요 could not attend. 오, attend 다니다, 출석하다. 다닐 수 없었거든. The entire year. 전체의 년을. 그러니까 학교에 일 년 내내 다닐 수는 없었거든. 이런 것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야, 항상 너네 부정 표현 조심하세요. 이거 빼면은요, 여기 써야 되는 단어도 바뀌는 거야. Not 같은 거 나오면 진짜 조심해야 돼. Not 빼면은요, 바뀌는 거야, 뒤에 내용. 자, 살바는요, 다닐 수 없었어요. 일 년 내내를. 오케이? Because 왜냐하면은 자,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요. 여기 주어, 여기 동사, 여기 접 주동 어디 있어? 여기 전치사구 하나 껴있고 주동 여기 있다. 보이니? 왜냐하면은 뭐, 뭐 이거 전치사 먼저 해석할까? During the dry season, 건기 동안에는요. His family, 그의 가족이 moved away, 떠났어요. From the village, 그 마을로부터. 왜? 아까 내가 여기서 읽었는데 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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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기. 자, 건기에는 물을 찾아서 마을 모두가 가족 모두가 마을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우기 때만 학교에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음, 건기 동안에 그의 가족이 moved away from their village, 마을에서 떠나야 되니까 일 년 내내 학교를 갈 수는 없는 거 잡으시고요. But 그러나, 자, 이런 거 문장 삽입하라고 할 수 있어. 흐름이 바뀌니까. 그러나 어디 갔어? During the rainy season, 우기 동안에는, 그러니까 비가 오는 그 우기 동안에는 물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살바는요 could walk to school, 학교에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여기 콤마 위치가 설명해주고 있네요. And it, 그리고 그 학교는요 was only half an hour from his home. 살바의 집으로부터. 이거 누구야? 살바죠. 계속 살바의 집으로부터. 노란색은 다 살바입니다. 살바의 집으로부터 오직 삼십 분 떨어져 있었다. 자, 이런 거 내, 너네 진짜 잘 봐야 되는 게 내용일치에서 숫자 조심해라. 내용일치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살바의 집은 학교로부터 한 시간 반 떨어져 있었다. 맞아, 틀려? 틀리죠? 살바의 집은 half an hour, 이거 무슨 뜻이야? 한 시간의 절반. 그러니까 삼십 분 떨어져 있던 거예요. 이런 거 조심하세요, 진짜. 내용일치에서 이런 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 살바가 학교에 가는 게 행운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 부분이고 C 갈게요. 살바의 아버지는요 was였대요. 아, 성공한 사람이었대요. 부유한 집안 금수저. 남수단의 금수저 살바. 자, he 조심하십시오. 이거 살바 아닙니다. 살바의 아버지는요 소유했대요. 많은 head는 이제 막 소 이십 두 할 때 그 두인데 쉬운 말로 마리라고 하면 되고요. S 붙인다고 틀리지 않습니다. 둘 다 씁니다. Heads of cattle 아니면은 head of cattle.
살바의 아버지는 소유했어요. 많은 소 마리들을요. 그러니까 소 많이 가진 사람이었어요. 부, 부자였다고. And 그리고 살바의 아버지는요, worked 일했습니다. 뭐로서? As 로서 their village's judge, 그 마을에 자기 마을의 판사로서 일했대요. 자, 어? 판사가 뭔데? 부연 설명. An honored, 아, 명예를 받고 respected, 존경을 받는 이 위치, 위치인 판사로서 일을 했습니다. 오케이. 자, 살바는요, had 가졌었어요. Three brothers and two sisters. 이런 거 잘 봐야지. 숫자 나오면 내가 잘 보라 했어. 내용 일치해서. 살바는요, 남자 형제가 셋이 있었고요. 살바 아직 몇째인지 안 나왔고 남자 형제 중에 여자 형제가 둘 이렇게 있었대요. 음. 그럼 이 집안에 애들은 몇 명인 거야? 살바 포함하면 여섯 명인 거네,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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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알겠지? 자, 살바는 세 명의 남자 형제, sibling 형제, 그리고 two sister 여자 형제 이렇게 가지고 있었고요. 자, as 뭐 할 때? 각각의 손 단수 명사 나오죠, each 뒤에는. 각각의 소년이 남자애가 그러니까 남자애가 사내 아이가 reached 도달할 때 the age 나이요 of about 대략 열 살이라는 나이에 도달을 할 때 he 그 각각의 소년들은요 was sent off 보내진다, 수동태죠. 보내진다. 어디로? 학교로. 아, 남자애들은 열 살쯤에 학교에 가게 된대. Salva's older brother Eric and Ring had gone to school before him. 누구야? 살바. 그래서 야, 살바 형이 두 명이래. 아까 남자 남자 형제 세 명이라 그랬는데 봐봐. 그러면은 남자 형제가 세 명이야. 남자 형제가 세 명인데 두 명이 형이래. 형, 형. 그럼 살바 남자 형제 중에 여기 껴있겠네, 그치? 살바 동생, 남동생. 여자 형제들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이렇게 돼 있네. 자, 어, 그 에릭이라는 애랑 형이랑 링이라는 형아가 살바보다 먼저 학교에 갔고요. 그리고 last 이거 여러분 이렇게 세미콜론 있는 건 접속사예요. 그리고 last year 지난해에 it had been 였대요. Salva's turn. 이거 살바잖아. 살바의 차례였습니다. turn 차례. 차례였다. 자, 여러분 여기에 왜 had 피피가 뽕뽕뽕 나왔냐면요. 어, 지금 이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시점이 살바 학교에서 멍 때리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근데 살바가 학교에서 멍 때리고 있는 시점보다 형아들이 학교에 입학하고 살바가 학교에 입학한 게 먼저잖아.
잘 머리를 굴려보세요, 지금. 살바 지금 수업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형이랑 살바, 형 입학한 거 언제야? 여기. 살바 입학한 거 언제야? 여기. 그치, 먼저지. 그래서 여기 had been, had been 쓴 겁니다. 자, 살바의 이거 his도 또 살바입니다. 살바의 두 여동생인지 누난지 여자 형제들인 에킷이랑 에그네스는요. Did not go to school, 학교에 가지 않았습니다. 자, like 전치사죠. 전치사 더하기 명사. Like the other girls in the village, 마을에 있는 다른 나머지 소녀들처럼. They가 누구야? 에킷 에그네스는요. Stayed home, 집에 머물렀고요. 그리고요. 에킷 에그네스는요. Learned, 배웠습니다. 이거 잠깐 전치사 명사 버릴게. Learn의 목적 어딨니? 여기. Learn의 목적 어디 있어? 여기. 선생님, 목적어 자리에 명사 올 수, 이 명사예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명사입니다. How to keep house. 살림을 하다, 살림을 하는 법을 배웠대요. 아, 엄마로부터. 아, 남자애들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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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구백팔십 몇 년이야? 팔십오 년에 남수단에서 남자애들은 열 살 정도 학교에 보내졌고 여자애들은 음, 다른 마, 마을에 있는 다른 여자애들처럼 집에 머무르면서 이제 살림하는 법, 생계를 꾸려가는 것 그런 거를 배웠구나 라고 이야, 이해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까지.